시편 육십삼 편 오 절의 말씀입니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예, 시편 기자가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교제를 나눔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율법으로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양식으로 말미암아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되어진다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요즘 현대 문명 사회는 먹을 것이 많아 풍부해서 남아돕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가장 영양가 있는 많은 음식이 있지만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되어지는 음식이 얼마나 있을까? 화학 조미료들 아니면 또 몸에 유익하지 못한 그런 많은 음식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음식을 먹으면 건강해져야 되는데 건강해지기보다 오히려 몸을 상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정말 시편 기자처럼 아주 영양가 있는 내 영혼이 만족되어질 수 있는 나를 더 강하게 하고 나를 더 성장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음식을 먹는 것 너무 중요한 일이죠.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 일인가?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인하여 우리들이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이 되어질 수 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는 것, 그게 바로 내 영혼의 만족감을, 내 영혼이 자라나갈 수 있는, 내 영혼이 성장할 수 있는, 또 행복할 수 있는 그 길이 우리들에게, 그 기회가 우리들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죠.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나의 영혼이 얼마나 정말 아, 좋은 음식을 먹고 아, 정말 만족감을 갖는 그러한 상태, 우리 오늘 삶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을 알아갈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의 께 나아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때 나의 영혼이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신령한 음식으로 말미암아 만족이 되어지고 감사함이 나오고 경이로운 체험을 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매 순간, 정말 짧은 순간만이라도 그 영양가 있는 또 우리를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양식, 거룩한 것, 좋은 것, 선한 것, 신령한 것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만족감이, 그래서 하나님을 더더욱 더 찬양할 수 있는 그 축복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